저거 뭐야? 저게 뭐야?
저 뭐 바람개비 같은, 바람개 풍향계 같은 그런 거 아닌가?
이게 뭐야?
아! 아!
이게, 이게 뭐야?
추워! 바람, 풍차, 풍차. 어, 작은 풍차. 따라다라따. 따라라라. 역시 저지르고 봐야 돼.
네.
<laughs> 역시 이 기계가 딱 있고 제빙기 있고 <laughs> 냉장고 있고 하니까 뭐든지 다 해낼 것만 같은 그런 기분.
어, 그럴 것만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
어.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따라라라. 뭐야? 네가 내린 거야?
어, 방금.
헐, 대박. 뭐, 지금 현수가 준비 중인 카페입니다. 여러분 다 여기 오셔야 돼요. <laughs> 이분이 커피를 내려주실 거예요.
오셔서 아니다 싶으면 얼른 말씀해 주세요. 그래야, 그래야 고칠 수 있어.
아니다 싶으면 말해달래. <laughs> 음!
먹을만해?
커피 맛은 좋아.
다행이야.
음. 오늘 머리하러 갈 건데 머리하러 가기 전에 <laughs> 전에 카페에 가서 잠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카페는 현수, 현수의 추천 스팟.
저의 현수 피셜.
현수 피셔 커피 정경이라는 카페. 오, 오, 좋다. 오. 나 핸드드립 먹을래.
핸드드립이 디카페인이 돼요?
아, 아니야.
아, 여기 있다.
핸드드립 한 잔이 굉장히 비싸. <laughs> 어, 진짜?
디카페인, 아니야, 이거 한 잔 해. 어.
어, 그래. 그러면 디카페인 에티오피아 시다모 따뜻한 거 한 잔.
네, 두 개.
두 잔이요.
네.
언니는 좋은 가방이 필요가 없겠다.
와, 난 저게 아니면 그러니까 이 정도 크기가 돼야 돼.
어.
그래서, 그래서
근데 웬, 웬만한 가죽 가방이 저 크기가 되면 너무 무거울 것 같아.
오, 감사합니다. 잔이 예쁘다.
어디?
여기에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어, 마틴이 비춰져 있어요. 어, 커피 맛있다.
됐다.
이 잔 진짜 마음에 든다. 잔이 예쁘죠?
이거 색깔 마음에 들어. 이 색깔 마음에.
음, 잔이 예뻐.
이렇게 얘기할 기회가 생겨서 좋은 게 그 웹툰 같은 경우도 이십삼 년에 뭔가 연재를 내가 하겠다고 팬미팅에서 얘기는 했기 때문에 연재를 해야 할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우선순위에서 조금 밀리는 느낌이 좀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해야 할지 그게 또 약간 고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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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막 유튜브와 블로그와 웹툰과 열어보는 거와 그게 지금 막 다 소용돌이, 어, 그래서 그게 좀 고민이야.
웅저, 그치. 근데 약간 이런 것 같아. 유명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좀 한 발 더 나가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모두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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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내가
한꺼번에 하지 않아. 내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어느 정도 오르면은 뭐 딴 거를 블로그를 한다든지 이걸 매개로 또 뭔가 다음 뭔가를 한다든지 뭔가를 한다든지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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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하나 원싱을 오늘 아침에 내가 다 읽었거든.
그치? 어어어.
다 읽었는데 읽으면서 내가 느낀 게, 아, 원싱을 아직 내가 못 정했다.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니가 지금 뭐를 할지 모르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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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왜냐면 다 하고 싶기 때문에 블로그도 하고 싶어.
음. 근데 거- 거기에 왜를 다 달아서 내가 물어보면은 답이 내 스스로가 안 나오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왜 내가 이 사람을 롤모델로 삼아서 유튜브를 만들고 싶지?
하려고 하는가.
내가 내 스스로를 어떻게 기억하고 싶길래 나는 이렇게 만들고 싶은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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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연재는 내가 도대체 왜 하고 싶은 거지? 뭐 때문에 하고 싶은 거지?
말 그대로 목적 없는 활동이 되어가고 있는구만.
어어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유명해지기 위해서 뭐 왜 유명해지고 싶은데?
어, 어, 어.
거기에 답을 못 하겠어. 어, 막 예를 들면은 유명해져서 유명해진 걸로 내가 내 가족들이랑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그건가 그냥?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어, 어.
유명해진 나를 한번 느껴보고 싶다는 그런 왜, 진짜 왜, 어, 자아 성취감이 있잖아.
어, 어, 어. 자아성취 같은, 어, 음,
사실 그거를 느껴보고 싶다는 것도 그 자체가 그냥 목표가 되는 거지.
음. 그냥 그런 내가 되어보는 거, 어,
사람이 산단에, 어, 산단에 내가 그런 성취감 한번 느껴보고 싶다. 이거는 좋은 목표가 될 수 있지.
어, 어. 어, 컨비네이션을 어떻게 가져갈까? 그거랑 지금 한 십이월 중순부터는 계속 이제 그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이거는 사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음,
웹툰을 올려.
어,
그리고 웹툰에 올린 내용과 관련된 웹 활동들을 영상으로 편집해서 다음 주에 올려.
영상, 어,
그 주에 올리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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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를 들면 월요일 날 업로드를 하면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영상을 해가지고 업로드를 해.
편집을 해가지고, 어,
그리고 언니가 그 활동을 한 거에 대해서 그 웹툰과 유튜브를 링크 걸어서 블로그에 또 올려.
응.
근데 그게 너무 힘들겠지?
이제 가도 돼.
응, 이제 가도 돼. 엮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건 내가 머리 하면서 더 생각을 해보는 걸로. 머리 하면서 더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goes her own way, like I don't give a damn girl. And my God, she owns it.
머리하러 왔어요. 지금 어, 계속 삼각김밥 머리가 되고 있어서 머리를 좀 자르기도 하고 펴기도 하고
So many heartbreaks, goes back to twenty fourteen, and I think that she knows it. If you've seen her, I know
생머리로 만들 거야.
음, 그래볼 <laughs> 예정입니다.
that you would believe it, 'cause I, I know that you'd want her to. Yeah, I do. Everyone's taking their shot, but missing out on the cut. I think she knows that she drives him crazy when she's looking like that.
앞으로 계속 이 머리만 해야 되겠다.
The way she's moving makes him want it so bad. Gets the attention that we wish that we had. Yeah, it's almost cruel, 'cause I want her to. Oh yeah, I'm running in circles just to make her react.
부부가 둘을 다 머리를 했어요. 내 머리 정말 마음에 든다.
맞아.
역시 브리안떼가 최고야.
빨리 빨리 가.
난 마이 멜로디. 아빠, <laughs> 가자.
Skinny jeans, tattoos on both her ankles, twenty-one Pilot t-shirt. That's the stuff. Goddamn, she's so fly. Knows how to write a good song, at least better than this. 'Cause if you've seen her, I know that you would believe it.
안녕.
'Cause I, I know that you'd want her to. Yeah, I do. Come on and give it a shot, but you'll be missing the cut. I think she knows that she drives him crazy when she's looking like that. The way she's moving makes him want it so bad. Gets the attention that we